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 오늘은 그랜저IG 차량의 순정 자동차 유리를 교체를 했습니다. 아, 운전을 하시다가요, 바닥에서 튄 돌로 인해서 유리 크랙이 발생하셨는데요. 어, 깨진 유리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네, 이렇게 타격점이 분명히 가운데 딱 맞으셔서 이렇게 아, 다발성 아, 차유리 크랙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 유리를 교체를 하실 때는요, 교체가 완료되면 출고 전 이렇게 자동 열처리 경화 건조를 진행하고요. 아, 자동차 경화 건조 진행하시면 바로 아, 수리 직후에도 유리 처짐이나 들뜸 발생하지 않고 바로 차량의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로 알고 알아두시고요. 아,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는 뭐 한 이틀 정도는 세차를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유리 교체 하시고 난 후에 썬팅 같은 경우에는 금속 필름 경우에는 겨울철에는 한 달 정도 걸리는 말, 말리는 시간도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썬팅 하실 때도 참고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랜저IG 차량 자동차 유리 교체인데요. 어, 유리 교체가 만약에 필요하시게 되면요, 현대 기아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차량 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 부품 조회를 통해서 정확한 견적 문자로 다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클라스존입니다.